하미남 10년속 TV 돌직구 이슈 기자 한 줄 요약입니다. 오늘 10월 21일이고요. 두 번째입니다. 기사는 이제 경인일보 기사입니다. 하남시 사망 공무원 엄정 수사, 동료 공무원 1109명 서명 제출. 하남시 공무원 대다수가 동료 공무원 사망과 관련 수사기관의 철저한 수사를 바라는 것으로 나타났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하남시 지부는 지난 5일부터 19일까지 시 전체 공무원을 대상으로 받은 1109명분의 엄정한 수사 촉구 탄원서를 20일 하남경찰서에 제출했다. 탄원서는 지난 27일 숨진 A팀장의 유족이 특정 단체장을 상대로 하남서에 고발장을 접수함에 따라 수사기관의 철저하고도 엄정한 수사를 촉구하기 위해 마련됐는데, 서명 인원은 공무원 정원 3월 기준 1,076명을 넘어섰다. 공무원 노조는 정원 외 무기계약자 등 공무직 근로자들도 서명에 참여해 공무원 총원수를 넘어섰다고 설명했다. 앞서 A팀장은 미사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행정팀장으로 근무하던 중 지난 15일 행정복지센터 인근 한 아파트 단지에서 추락해 병원으로 이송되던 중 숨졌다. 이후 유족 측은 A팀장이 대민 업무를 처리해오면서 특정 단체 등과의 의견 조율에 어려움을 겪어왔다고 주장하면서 하남서에 고발장을 접수했다. 고발장에는 A팀장이 한정된 예산으로 동민 행사 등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B 회장이 주민자치회와 협의 심의를 거쳐 결정된 하루짜리 행사를 무조건 3일간 행사로 늘리도록 강요해 고인이 힘들어했다는 내용이 담겨있다. 한병환 노조위원장은 고인을 극단적 죽음으로 몰고 갈 수밖에 없었던 명확한 진상이 밝혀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대부분의 동료 직원들이 탄원서에 서명했다면서 공무원 노조는 수사기관의 엄정한 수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와 함께 조직 내부에서도 더 이상 유사한 사례가 재발되지 않도록 공무원의 인권을 보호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 나갈 방침이라고 말했다. 한편 NGO 민간단체인 공정언론 국민감시단 어머니감시단 하남본부도 지난 12일부터 오는 24일까지 수사기관의 철저한 진실규명과 수사를 촉구하는 1만 명 서명운동을 벌이고 있다. 현재까지 2,400여 명의 시민들이 동참한 것으로 확인됐다.
한 줄 요약입니다. 하남시 공무원이 사망했습니다. 당연히 엄정하게 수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점 의혹이 없도록 엄정한 수사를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눈을 뜨고 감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